안녕하세요. 대범투자자문의 송재우입니다. 오늘은 미국 대선 결과에 관련한 이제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십일월 육일 오후 현재 트럼프의 당선이 점점 확실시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만 해도 그래도 이제 해리스와 그 트럼프의 박빙이 어느 정도 좀 보였는데 이제 오후에 접어들면서 트럼프의 당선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당선을 가정해서 지금부터 방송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럼프 당선 시 국내에 미칠 영향을 경제, 외교, 무역, 그리고 기후 분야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기후 분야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트럼프는 우선 물가 안정을 내세우면서 석유, 가스 자원 개발을 통해 에너지를 낮추겠다고 선언을 했고, 아이알에이를 폐지하고 전기차 세금 공제를 철폐하겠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급진적인 아이알에이 폐지가 진행될 확률이 높아 보이지는 않지만 이제 그 의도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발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더불어서 또 이제 관세를 높임으로써 보호 무역, 무역주의를 이제 실현하겠다고 또 언급을 또 했습니다. 뭐 명시된 정책만을 기초로 할 때 경제 분야 정책은 트럼프 당선 시 국내 조선, 가스 자원 개발이라던가 방산, 보호무역주의에 이제 소폭 어느 정도 약간의 이익이 좀 있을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외교 분야인데요. 트럼프는 당선 시 이제 러시아와의 협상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내에 종전을 유도할 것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고, 고립주의 외교 정책을 이제 추구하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또한 중동 정세에 관해서는 이제 이스라엘에 대해서 확고한 지지를 언급을 했고, 글로벌 정세에 관해서는 이제 미국이 세계 각자, 각지의 이제 분쟁에서 발을 빼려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이제 외교 정책에 기초할 때 강제력에 기초한 불균형으로 정세가 굉장히 빠르게 기울 수 있다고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무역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트럼프는 이제 대부분 수입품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 중국 쪽 제품에 대해서는, 중국 상품에 대해서는 육십 퍼센트 수준의 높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즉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겠다는 그런 건데요. 이제 보호무역주의가 지정학적 갈등을 심화시키는 신호탄임을, 신호탄임을 고려할 때 무역 분야의 장-, 정책을 기초하는 경우 국내 방산은 트럼프 당선 시 소폭, 어느 정도 소폭의 수혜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외교 분야와 같이 이것도 방산 쪽으로 어느 정도 수혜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어, 기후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트럼프는 과거 대통령 시절에 발전소와 자동차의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량 제한을 포함하여 다수의 환경보호 조치를 철회한 바가 있습니다. 또 북극 시추를 확대하고 전기차 산업을 제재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고요. 이것으로 볼 때 국내 방산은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최근 엘엔지나 엘피지선 등을 이제 중심으로 수구 잔고를 늘려온 국내 조선업의 경우, 경우 석유, 가스 발전을 옹호하는 트럼프 당선 시 어느 정도 소폭의 수혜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음, 대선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 그 트럼프, 뭐 해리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테마들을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피로감이 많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저는 그 중에 조금씩 언급을 했었던 방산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위에 네 가지 테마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을 때 어, 방산주에 대해서는 이제 뭐 간간히 언급을 했지만 크게 이제 집중도 있게 언급을 하진 않았는데, 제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방산주를 딱 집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트럼프는 집권 시절에도 이제 주한미군 철수, 방위비 인상 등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등 다른 나라의 군사적 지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자국 기술력이랑 자금을 들여서 다른 나라를 이렇게 도와주거나 뭐 그 나라의 방위에 힘을 쓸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명확한 자국주의, 이제 자국민 우선주의의 인물인 거죠. 우선 이제 어제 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어제 오일 한국거래소 기준에 따르면 코스피 시가총액 대비 외국인 보유 비율이 삼십이 점 칠칠 퍼센트로 지난 일월 이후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미난 게 하나 있어요. 재미난 게 뭐냐면 외국인 투자자가 국내 증시를 이탈하는 중에도 방산주는 적극적으로 담고 있어요. 이 얘기가 뭐겠습니까? 한국 시장 재미가 없어도 이제 방산주는 어느 정도 기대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닐까요? 방산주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 넥스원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주 이제 대장주로 너무나 많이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항공부터 방산, 시큐리티와 이제 아이티 서비스 등 항공 우주 산업 등 이제 다양한 사업들을 영입, 영위를 하고 있어요. 또 지난 칠월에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가 나왔을 때 오십이 주 신고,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고, 또 구월에는 방산 부문이랑 비방산 부문을 분리하는 이제 인적 분할을 진행을 하면서 방산 산업에 더욱 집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한화 시스템은 방산 시스템, 전자전, 지능형 해양 시스템 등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활동을 막 하고 있습니다. 또 바로 전에 말씀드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대 주주로 있어요. 한화 시스템의 이제 움직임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를 후행할 수 있다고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이 드실 수 있겠죠. 여기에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덧붙이면은 한화 시스템은 이제 항공이랑 드론 쪽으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제 구르는 돌에 이제 이끼가 끼지 않는다는 말처럼 고여있지 않고 꾸준히 새로운 사업에 몰두를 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라는 거는 한화 시스템은 굉장히 앞으로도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이제 최근 유에이엠, 즉 이제 도심 항공교통의 발전 관련주로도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뭐 이건 좀 물론 먼 얘기일 수는 있어요. 물론 먼 얘기일 수는 있지만 방산이라는 단 한 가지의 테마가 아닌 그 이외의 다른 테마로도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어, 한국항공우주입니다.
그 한국항공우주와 그 종속회사는 항공기, 우주선, 위성체, 발사체와 그 부품에 대한 설계, 제조, 판매, 정비 등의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근, 군수 사업의 대부분이 내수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수요자인 한국 정부와 계약을 통해서 연구, 뭐 개발, 성능 개량, 후속 지원 뭐 이런 많은 일들을 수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다시 한번 또 한 가지 또 덧붙이면 국내 최초로 민간 기업이 주관하는 차세대 중형 위성과 국방위성 개발 사업에 진출하였습니다. 뭐 이 기업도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한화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방산 이외에 굉장히 다양, 다양한 테마로 묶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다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아실 거예요. 엘아이지 넥스원입니다. 처음 얘기했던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만큼 이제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지난 칠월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한국산 유도 로켓 비궁이 미국 국방부 주관 해외 비교 시험에서 최종 시험 발사에 성공을 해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이십사 년 올해 삼월에 확보한 수주 신고 금액만 이미 이십 조를 넘었습니다. 이십 조를 넘었다라는 거는 이미 이 회사는 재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굉장히 뭐 유망하다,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트럼프와 관련된 테마 그 종목들 중에 방산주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몇 가지가 좀 있어요. 이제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말씀을 좀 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계속되는 전쟁 이슈가 있어요. 중동이라던가 이런 나라의 전면전이 지금 아직 시작은 되지 않았지만 그 불씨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어떤 방식으로 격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위기감, 뭐 위험감이 조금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북한이 뭐 지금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오물풍선 보냈죠. 그리고 우리나라랑 연결되어 있는 도로 폭파시켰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러시아에 파병까지 했어요, 이 나라가. 물론 그 북한의 군사력이 러시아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혹은 뭐 한반도에 얼마나 큰 위협을 줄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일각에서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어, 유사시 러시아가 파병을 하기로 한 약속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중국, 중국이랑 대만이 계속 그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고 계속 그렇게 좀 문제가 많아요. 그 두 나라가. 중국은 계속 하나의 중국을 외치고 있고 대만은 중국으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지금 뭐 원하는 상태이고, 하지만 다행스럽게 아직 국지전으로 확대는 되고 있지 않은데 뭐 한반도 주변에서 이런 전쟁의 위험이 고조되고 있다는 게 아무래도 좀 방산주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위에 세 가지 이유만 봐도 미국 대선의 당선자가 누가 되더라도 방산주는 굉장히 큰 수혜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사실 당선자가 누가 되는 거가 과연 가장 큰 이슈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되려 당선자가 된 거는 단기적인 이슈고 장기적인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이 방산주가 굉장히 좀 더 길게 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좋은 테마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일 뿐이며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